누가복음의 별명은 그 기도의 복음서라고 합니다. 이제 그도 그럴 것이 물론 이제 다른 성경에도 나와 있지만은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 제자들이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해서 예수님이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는 첫 번째 부분입니다. 근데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은 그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이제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는 그 빌립보서의 고백을 보면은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사실은 이해가 되잖아요. 우리는 연약한 존재들이고 또 완전한 존재가 아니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우리 살아갈 수 없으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이해가 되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근본 하나님의 본체신데 예수님께서 기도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이셨던 예수님께서 왜 기도하셨을까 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이 땅에 오셨을 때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의 그 신성을 인성에, 그러니까 참 사람으로 오시기 위해서 참 사람의 모습으로 태어나셨죠. 그래서 누가복음 2장 말씀에서도 보면요, 그 아이가 자람에 지혜가 더 많아졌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라고 지혜가 많아지고, 그러니까 우리가 자랐던 것처럼 자라신 거예요. 그러니까 참 인간으로 오신 거죠. 그가 하나님이 아니라서가 아니라 하나님이신데 우리가 걸어가야 될 그 길을 주님이 그대로 걸어가셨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짊어져야 될 연약함을 하나님께서는 기쁨으로 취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인간으로서 첫사람 아담이 범죄한 이후로 모든 인간이 죄에 빠져서 다 실패하는 인생을 살았잖아요. 근데 참 인간으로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이걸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했을 때, 아, 예수 믿고 천국 간다. 맞죠? 그리고 나사렛 이 예수가, 나사렛에서 온 예수가 바로 메시아다. 이거 우리가 믿는 거죠. 근데 그 문구만 고백하면 되는 게 아니에요. 그게 무슨 말인지 알아야 되는 거죠. 그게 무슨 뜻인지 알지 못할 때 복음에서 떠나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뭘 보여주셨냐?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죄를 모두 해결하시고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신 은혜, 그것과 그의 율법에 철저하게 순종하신 삶이 우리에게 은혜로 입혀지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예수님의 공생애는 기억지 않고 예수님의 삶은 기억지 않고 십자가만 생각할 수 있어요. 만약에 그렇게 필요했다면 능력이 크신 그 하나님께서 굳이 태어나서 오실 필요는 없잖아요. 사람처럼. 그냥 성인으로 오시면 되잖아요. 딱 그 공생애 시작할 때 그 성인으로 짠 오셔서 그래서 십자가 지시고 죽으셔 다시 살아나시고 승천하시면 되시는데, 바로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 핵심 사역을 하실 뿐만 아니라 참 인간으로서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그가 친히 보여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님은 그가 하나님이신데도 불구하고 왜 기도하셨습니까? 그가 참 사람으로 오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종종 우리는 기도할 수 없는 많은 이유를 댑니다. 많은 일이 생겼고 이런저런 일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너무 바쁘고 내가 기도할 정도로 시간을 낼 수는 없고, 그런데 사실 예수님께서는 우리보다 더 시간이 없으셨거든요. 그래서 오늘 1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다른 성경에 보면은 마태복음 말씀에도 보면은 예수님께서 오히려 새벽 미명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동트기 전에 예수님께서 기도하러 가셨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동트는 시간 자체가 뭔가 이렇게 그 신비한 시간이어서 그럴까요? 그때는 하나님이 기도를 더 잘 들어주시고 뭐 그렇기 때문에 그 시간에 기도하셨을까요? 아주 뭐 그 구체적인 왜 그때 기도하셨나 이거는 안 나오잖아요, 성경에. 근데 성경에 보면 예수님은 아침부터요 밤 늦게까지 계속 사람들 찾아왔습니다. 부자 청년도 그렇잖아요. 니고데모 한밤중에 예수님 찾아왔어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잠들고 그 다음에 예수님도 쉬셔야 되니까 이렇게 주무시고 새벽에가 아니면 꾸준하게 하나님과의 교제 시간을 낼 수가 없으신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도 우리가 그렇게 생각해야 되죠. 아, 저는 직장 생활에 이러이러기 때문에 이 시간은 어쩔 수 없습니다. 아, 그럴 수 있어요. 굳이 새벽에 기도하지 않아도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러면 나의 라이프스타일에서 뭘 찾아야 됩니까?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의 시간, 그것이 있어야죠. 그게 그때가 언제가 됐든 다 그 예수님 시대하고 좀 지금은 다르잖아요. 직종에 따라서 생활이 너무 다르니까. 그러면은 최소한 그게 뭐 새벽이 아니더라도 하나님과 하나님 앞에서의 깊은 교제의 시간이 나에게 있어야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그 삶을 사셨어요. 일어나셔서부터 예수님은 제자들하고 같이 살았잖아요. 제자들이 일어나서부터 다 같이 잘 때까지는 예수님이 홀로 있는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본인의 잠시간을 쪼개가지고 하나님과 교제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신 당신께서 많은, 예수님께서 핑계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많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환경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기도하셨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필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핑계댈 수 있는 환경은 많이 있습니다. 그럼 우리 기도 생활이 어떻게 됩니까? 이 환경에 흔들리는 기도 생활을 해나가면 안 되죠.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오히려 바로 환경을 이기는 것이 주님과의 깊은 교제라는 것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경험돼야 합니다. 말씀이 진짜 필요할 때가 언제입니까? 물론 말씀 항상 필요해요. 근데 우리가 핑계댈 때, 경건의 삶에 있어서 핑계대기 쉬운 많은 환경이 있을 때 오히려 그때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해야 될 자리거든요. 왜요? 그 산을 넘어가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살아있다는 것을 내가 경험할 수가 없어요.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그 문제 자체라기보다는 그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다는 것을 보여주시길 원합니다. 근데 우리는 그것을 핑계로 그 자리를 떠나갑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그렇게 핑계하지 않으셨습니다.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환경은 무수합니다. 그래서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데 사실은 그러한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환경 가운데 하나님의 비밀한 간섭이 우리에게 있어요. 우리 주님이 지금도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심을 몸소 깨닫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환경을 극복하는 비결은 무엇이 있습니까? 바로 왜 예수님 이야기를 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깊은 고난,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묵상할 때 우리가 지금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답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복음은 그리스도 예수가 누구인지를 명확히 알아야 돼요. 예수를 더 깊이 알아가는 것이 복음의 핵심이에요. 처음 예수 만났을 때 그 정도가 아니라 예수님을 날이 갈수록 더 많이, 더 넓게, 그 복음의 비밀이 예수이고, 그러니까 예수를 더 많이 알아가고 예수를 닮아가는 겁니다. 그의 성품을 닮아가고 그의 삶을 닮아가고 그의 새벽에 주님께 나아간 주님과의 교제를 닮아가는 것, 그것이 신자의 삶이죠. 그러니까 환경을 이기는 기도 생활은 다른 데 있지 않아요. 예수 닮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누군가를 닮은 거는 어떻게 닮아갈 수 있습니까? 그 의지를 가지고 흉내내면 닮아갈 수 있나요? 아니에요. 의지가 아주 강하다 하더라도요, 그 사람을 의지를 가지고 닮아가려면요, 그 대상을 사랑해야 합니다.
여러분 의지를 가지고 지금 그 K-팝을 배워보려고 노력해 보십시오. 와, 저도 그 한국말하고 영어를 섞어서 요즘에 K-팝 막 노래를 하잖아요. 막 애들이 들으니까 저게 무슨 말인가 안 들려요. 이렇게 들으면 안 들려요. 그러니까 저 어렸을 때 제가 그랬거든요. 부모님들이 그런 얘기 했어요. 부모님들이 요새 노래는 가사가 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제가 이제 들리지가 않아요. 그 자세히 놓고 봐야 돼요. 한글하고 영어를 같이 보면서 아, 무슨 말 하려고 했구나. 거기까지는 되겠는데 따라서는 절대 안 돼요. 어떻게 이거를 이게 영어하고 한국어를 섞어갖고 그렇게 빨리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그 리듬에 맞춰가지고 아, 안 돼, 안 돼. 이렇게 의지를 들인다고 <laughs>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근데요, 저보다 나이가 많은 분도 그 삼촌 팬들 있죠. 삼촌 팬들. 와, 하더라고요. 비결이 어디 있습니까? 사랑해요. <laughs> 계속 듣고 계속 반복합니다. 어떻게 기도할 수 있습니까? 주님처럼 기도할 수 있고 환경을 이기는 기도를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주님 사랑하는 거죠. 그러려면 여러분 은혜의 감격을 회복해야 돼요. 주님과의 함께 교제했던 그 골방에서의 아름다운 기억들을 상기시키고, 그죠? 그리고 주님께서 그렇게 인생에 있어서 공생애 때 그렇게 기도하신 주님께서 지금도 나를 위해서 기도했던 그 옛 기억들을 떠올리십시오. 그리고 그 주님이 옛날에만 나를 위해서 기도하신 게 아니라 지금도 나를 기도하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나를 지금 기다리고 계시잖아요. 기도의 비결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가운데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에 있어서 문제가 되는 게 시간은 아니에요. 근데 거꾸로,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과 깊은 교제잖아요. 그런데 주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빠지면 시간이 따라오게 되는 거죠. 반대가 아니고 오래 기도한다고 해서 깊어지는 건 아닌데 주님과의 교제가 깊어지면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고 사랑하는 그 사람과 함께 오래 거하기를 사모할 수밖에 없잖아요. 이게 마땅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기도의 시간에 중요한 건 이런 표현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첫사랑을 회복하게 해주십시오. 그 얘기는 내가 그 처음 예수 만났을 때하고 지금하고 비교해 보십시오. 처음 예수 만났을 때하고 지금하고, 지금이 주님을 더 훨씬 많이 알죠. 근데 그 얘기는 뭐예요? 첫사랑을 회복하게 해달라는 건 뭡니까? 그때처럼 주님과 친밀하게 해달라는 거예요.
주님을 아는 지식들이 그때로 돌아갔다면 되겠다는 게 아니고 주님을 더 깊이, 주님과 더 깊이 교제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회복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합니까? 기도를 통해서 주님과 더 깊이 교제하기 위함이죠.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우리는 사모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그가 친히 기도하셨습니다. 그래서 기도하지 못할 많은 이유를 이미 주님께서 기도할 수 있음을 보여주셨어요. 누구로서요? 참 사람으로서. 우리는 어떤 면에서 평생에 이런 얘기를 하죠. 그리스도인들이 된다는 거는 학교에 입학하는 건데 평생에 기도학교에 입학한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왜? 예수께서 그가 오셔서 끝까지 주님과 기도하며 주님과 교제하는 인생을 살았거든요. 예수 닮기 원하네. 뭘 닮아요? 예수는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힘쓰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을 살았어요. 내가 그 안에, 그가 내 안에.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는 것처럼 너희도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거하기를 축복하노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그것입니다. 이 사경회를 우리가 위해서 기도하면서 회복해야 될 것 다른 게 아니죠. 이것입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것. 우리 애진교회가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믿음의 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빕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